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전국 감염자가 칠백이십사 명 이상 사상 최다를 기록했다는 뉴스가 떴는데요. 이후 집계에서는 칠백구십오 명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엔엔엔 뉴스에 달린 야후 분노 반응 추천순 나갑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이게 제이 파가 아니면 뭐야? 이제 고투 캠페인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앞으로 더 늘어나면 정부는 제대로 책임질 수 있는가? 씨십구의 본성이 보이기 시작한 이후로 이 감염자 수는 감소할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더욱 무섭다. 지금이 절정일 리가 없습니다. 이대로는 일주일 뒤면 천 명이 넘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행 캠페인이나 한중에서의 입국 완화를 생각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지 매우 의문입니다. 제발 제이 파를 인정해 주길 바래. 검사받는 사람이 많아진 것은 확실하겠지만 이대로 가면 오월보다도 더 심한 상황이 될 게 뻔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고투의 입국 완화, 그럼 황금연휴의 자숙은 뭐였나? 여름 야구도 관객 없이 진행하고 정치인들이 어떻게 하면 뼈저리게 느낄 수 있을까? 국회 클러스터라도 나와야 움직일 수 있나? 전국 각지에서 모두 역대 최다인데 도쿄도가 이백 명대라니 수상하다. 왜 이리도 정부는 상황을 판단하지 못하는 것일까? 아베노 마스크도 그랬는데 한번 정하면 궤도 수정이 안 돼. 진지하게 자숙하는 사람들은 뭔가 허탈해지네. 고투로 감염이 확대되면 뭐라고 설명을 할지 기대하고 있다. 제이 파가 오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고투 캠페인을 강행하고 있다. 하지만 결정권은 개인에게 있으니까 뉴스 보고 각자의 현명한 판단을 빌 수밖에 없네. 집단 면역이라는 대책을 선택한다면 그 과정에서 이 피해는 필연이지. 스웨덴도 각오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백신이나 치료법이 확립되지 않는 한 인명으로 고통을 받든지 경제로 고통을 받든지 둘 중 하나밖에 없다. 그 사이를 가자는 게 일본. 장기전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다. 조기에 방역이 잘 된 나라일수록 다음 감염의 피해는 커진다.
좀 더 긴 안목으로 봐야 하지 않겠어요. 결국 스웨덴 방식이 좋았을 수도 있고 영국의 존슨 총리도 같은 일을 하려다 두들겨 맞아서 말렸는데요. 물론 락다운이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이대로 집단 면역 정책으로 나가면 그에 상응하는 희생자 발생은 각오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극복하면 제이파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경제 파탄도 피한 나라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래도 Go To 캠페인 계속하겠는가? 왜 당장 궤도를 수정할 수 없을까? 눈 깜짝할 사이에 네 자리 갈 겁니다. 국민의 목숨보다 자신들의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것이 중요한 거죠. 당장이라도 해산하고 총사퇴했으면 좋겠다. 지금 나라의 방침은 경제와 방역 양립이므로 다시 자숙이나 휴업 요청을 할 생각은 없을 것이다. 그럼 제이파가 더 심해지는 것은 필연적일 것이다. 사 일 연휴 후 다음 주에는 큰일 날 것 같다. 긴급 선언 때보다 환자 증가 속도가 빠른데 언론이 크게 다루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돌쇠 한마디. 집단 감염 주장이 비슷한 순위에 몰려있는데 아베 입으로 차마 말할 수는 없고 댓글 알바들이 알아서 기는 건 아닌지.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